태아가 음, 장애아로 의심되는 진단을 받았나 봐요.
네. 네.
어, 어떤 사람이.
네.
그래서 그 아이를 제왕절개 수술을 해가지고 조기 출산을 했어요.
조기 출산한 거네요.
예, 그 다음에 그 시신을 유기해버려가지고 급기야 아이가 사망에 이르게 만드는 거예요.
의도적으로. 네. 음, 애를 유기했구나.
이게 사실이라면 일련의 과정이 쭉 이어진 게 예, 어떤 고의적인 그 의도된 행위라면 이건 살인죄입니다.
네. 아, 그런가요?
똑 떨어진 살인죄가 될 수밖에 없어요.
어, 네, 네.
이게 뭐냐면 어, 이 저 기소된 그 친아버지 이 씨가 마흔두 살이고요.
아,
그 다음에 어머니가 세 살 더 많네요. 김모 씨인데 마흔다섯 살이에요.
네. 예.
아마 늦게 아이 낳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어, 친어머니의 그러니까 엄마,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 입장에서는 장모님이 되겠지.
예. 음. 네, 예, 예.
손모 씨가 육십두 살인데 요 세 사람이 아마 그 어, 의기투합한 것 같아요.
네.
범죄로.
아,
그래서 이 세 사람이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달에 아마 그 태아 상태에서 진단을 해보니까 다운 증후군이 의심됐던 것 같습니다.
한참 전 사건이네요. 예. 아, 예.
영아가 다운 증후군이 의심되니까 어 이제 그 아이를 아마 그 조기 출산을 한 것 같습니다.
예. 음.
제왕절개 수술해가지고.
네, 네, 네.
그리고 집으로 데려갔어요.
음.
그리고 이제 하루 동안 그냥 팽개쳐 둔 거예요.
하,
어린애 거 꺼내가지고 하루 동안 그냥 내버려두면 자동으로 죽죠 뭐.
그렇죠. 이게 바로 영양 보충돼야 되고.
음. 그래서 하루 방치해뒀다가 아이가 죽으니까 조용히 그 인근 야산에다 매장을 했던 거예요.
음. 어. 아.
그게 이제 걸려들어가지고 지난해 팔월 달에 기소가 됐던 건데요.
아, 예.
이게 그런 게 있다네요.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태아의 장애가 의심된다는 그 진단이 나온대요.
음, 음.
그래서 임신 삼십사 주 차에 제왕절개 수술을 해가지고 애를 조기 출산을 하고 하루 그냥 팽개쳐버려가지고 죽게 만드는 거 갖다 야산에 묻은 것 같은데, 용인시가 출생신고 없이 임시 신생아 번호로 아이가 계속 남아있으니까 전수조사를 들어간 거예요.
삼십사 주차요. 네. 예. 아이고. 네. 아, 신생아 번호만 있고, 예.
출생신고를 애 낳았으면 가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어.
산부인과에서 애 낳으면 연락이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분명히 저 애가 낳은 걸로 됐는데 제왕절개 수술로.
네.
그런데 저 출생신고는 계속 안 되니까 가서 확인하는 과정에서 이 범행이 드러난 겁니다.
네. 아, 이게 여기서 드러났네.
어, 그래서 이게 기소가 돼가지고 살인죄로 기소했어요. 네, 살인죄입니다.
살인죄죠, 이거는. 네, 예, 예.
명백히 살인죄입니다.
네.
그래서 일 심에서는 어, 어, 여기 이 사람들입니다.
여기 나오네요. 화면 나와요.
일 심에서는 아이, 아이의 그 친아버지 이 씨한테 징역 육 년, 친어머니한테 징역 사 년, 그 다음에 외조모 손 씨한테는 오 년 이렇게 줬는데, 어, 이 사람들이 이제 아마 그 일 심, 이 심 이게 거치면서 결국은 궁극적으로 나온 게 지금 대법원에서 나온 거네요.
네. 음. 음. 아,
대법원에서 이 씨, 그 다음에 뭐, 어, 친어머니 그 김 씨, 장모 해가지고 아버지는 징역 오 년, 어, 엄마는 징역 삼 년, 그 다음에 장모는 징역 사 년, 어, 이렇게 아마 항소심에서 난 걸 그대로 확정한 것 같습니다.
음, 네, 네. 좀 낮춰졌네. 네, 네.
근데 이거 일 심 재판부가 진료기록부 등을 확인한 결과에 따르면 피해자를 태중에서 살해할 목적으로 낙태하려고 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없다.
에이, 음,
이 사람들은 원래는 낙태하려고 했다는 거라고 주장을 했어요.
음. 아, 주장은요?
근데 그게 아니에요.
네.
낙태하려고 지불했다는 현금 오백만 원이 낙태 비용은 아니라는 거죠.
음. 아,
그 제왕절개 수술로 일찍 아예 꺼내려고 한, 돈 지급한 거라는 거죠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뭐 낙태하려고 뭐 돈 주고 했던 거라는 거는 거짓말이라는 거죠.
음,
그, 그래서 이거는 제왕절개 수술을 해서 유전자 검사해가지고 다운 증후군이 있다고 판단이 되니까 못 기르겠다 이거지.
음. 네.
근데 이거 생명이거든요.
생명이죠.
그 아이를 이제 제왕절개 수술에 강제로 어떻게 보면 적출한 거죠.
그렇게 하면 안 돼요.
그리고 팽개치고 어, 죽으니까 음.
네.
원래는 그냥 아이 사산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.
에이,
근데 안 되는 거죠. 뭐 이거를 참, 아, 이해한다는 말을 하면 절대 안 되겠지만은 사람의 생명을 가지고 이해한다는 개념은 없어요.
그럼요.
어, 이 아이가 뭐 다운 증후군이건 뭐건 간에 또 어머니의 입장 또 부모의 입장이 이 뭐 어떨 거라는 뭐 그래요.
예. 그거 알 바 아니에요. 예. 음,
그것도 일견 뭐 그 부분을 우리가 어, 인식 못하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입에서는 이거는 안 되는 거죠.
음. 아이, 원칙은 원칙이에요.
어, 어, 생명은 생명인 겁니다.
생명하고 인권, 인권, 인격에 대해서는 원칙이에요, 무조건.
음, 그래서 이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네.
이, 참 이게 요즘에는 아이 낳으면은 바로바로 연락되고 기록되기 때문에 이런 짓 해서도 안 되고요.
혼나야 돼요. 네.
근데 아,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
네.
아이, 아이를 음, 제왕절개 수술해서 미리 꺼내가지고 그냥, 그러니까 제왕절개 수술을 해서 애를 먼저 조기 적출, 적출이지 뭐 꺼낸 다음에 그 다음 수술도 이미 정해놨을 거 아니에요.
셋, 셋, 셋 다 문제 있는 거죠. 예. 네. 음.
팽개쳐놓으면 죽을 거 아니냐.
네.
그러면 또 갖다 묻자.
네.
일련의 과정을 전부 아마 세 명이 모였을 게 명확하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세 사람 다 처벌한 거예요.
네.
이게 부부가 한꺼번에 다 지금 구속된 거예요.
음.
어.
에휴, 애, 애기, 애기가 안, 안타깝죠, 뭐.
하여튼 어떻게 보면 음, 음, 걔는 하루 빛 보고 간 거네. 하루.
예, 예.
하루도 시간으로 따지면 하루도 채 안 되겠네.
아우, 애기 그 하루 동안 그 괴로웠을 거 생각하면 화가 치미네.
그리고 아이의 그 말 못하는 아이의 고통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.
네, 네.
그 부모로서 얼마나 또 죄책감 갖고 본인들 살 거예요.
반성하셔야 돼요.
처벌은 처벌대로 받고 아이에 대한 어떤 그 이 죄책감 이거는 또 얼마나 크겠습니까?
네, 네, 네.
이 어리석은 짓을 한 거죠.